근데 님들 south에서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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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 와봐. 뭐 push 님들 push push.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 거대야 거대야. 님들 에스더블유 깊게 지금 오 사 삼 이 일 사 일 사 일 사 일 사 일 사 일 사 일 사 일 사 일 사 일 사 일 사.
이게
오케이 님들 come north come north.
여기 지켜줘 납치했네 우리.
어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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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앞에 댑 앞에 댑
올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온다.
응.
아 씨. 어 살아.
앞에 댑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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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Come north come north. 야 west flank 들어왔다.
이제 west 나왔다. 이제 west.
거대야 다 먹어 거대야 다 먹어. West로 flank 들어왔다. 토끼님 west로. 어어 대기 대기 대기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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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앞에 engage 앞에 engage. 대기 대기 대기. 근데 insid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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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ve four three two one insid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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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side. Southwest로 님들 southwest로 southwest로 님들 들어와 들어와. 거대 다 먹어 거대 다 먹어 거대 다 먹어.
잠깐만 있어. 앞에.
근데 에스더블유 왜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깊게 지금 오 사 삼 이 에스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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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더블유. 오케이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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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앞에 살려 님들 south로 와서 살려.
온다.
앞에 대대대.